안녕하십니까, 노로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오늘 이곳 산도 제가 다니는 곳과는 정반대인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역시 강원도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벌나무도 많고, 그리고 또 높이 올라가 보면요, 는쟁이냉이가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데가 있어요. 그곳 같은 경우에는 지금 는쟁이냉이가 겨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아주 약성이 단단하게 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매콤한 게 단맛도 살짝 도는 게 맛있을 거예요. 그걸 갖다가 좀 채취를 하다가 오늘 고기를 구워서요, 그 고기 위에 살짝 얹고 봄에 담아놓은 넘치 장아찌로 해서 싸서 그걸 한번 싹 싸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마 맛이 상당히 독특하고 또 별미일 거예요. 그거 상당히 맛있을 겁니다. 자, 는쟁이냉이가 아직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벌써 본 지가 제가 몇 년 됐는데 그 사이에 사람들의 손을 타서 없어졌는지 아니면 더 많은 는쟁이냉이가 번식을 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노박덩쿨도 추위에 입이 잔뜩 말려버렸네요. 자, 보시면 이게 노박 열매입니다. 노박 열매고요. 이 노랗던 껍질이 벗겨지면서 안에서는 이렇게 붉은 열매가 나옵니다. 이 붉은 열매를 말려서 이거를 한번 불에 볶아요. 볶은 다음에 가루를 내면 됩니다. 그러면 생리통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나물 중에 나물이죠. 아주 고급 나물로 맛도 좋은 그러한 나물이죠. 어수리라고요. 어수리 나물이 여기 좀 꽤 있네요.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수리 나무들은 꽤 보여요. 씨방을 달고 있는 것도 있었고, 여기도 이렇게 어수리가 있고, 제법 어수리가 많이 보여요. 맛있는 어수리 나물입니다. 이 어수리는 제법 좀 크고요. 이거는 어수리는 좀 더 크고, 여기 이렇게 이거 보세요.
수리치죠? 네, 떡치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씨방이, 아, 이거 날카로워요. 씨가 잘못 만지면 아주 큰일 납니다. 이거 어수리들이 이렇게 계속 보이네요. 이 주변은 어수리들이 계속 보이고, 이거 보세요. 이 어수리 큰 거 봐요. 여기 이건 바디나물이네. 바디나물이고 이 어수리 큰 거 보세요. 이야, 참 어수리들이 이게 많이 커요. 아까 보니까는 밑에는 씨앗을 달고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요, 나무에서. 이게 왜 그러냐면요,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가 상고대가 피었더라고요. 지금 그 상고대가 해가 떠오르면서 녹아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가목 나무도 많고요. 자작나무들도 많고 하네요. 이런 데 보면은 개회나무들이 있어요. 그 개회나무들도 한번 보면서 그렇게 다닐게요. 오, 막 비처럼 떨어지네. 이게 엄청나게 떨어진다. <laughs> 비 오는 것 같아요 지금요. 이거 막 젖네 몸이. 이곳의 마가목들은 나무들이 다 높아요. 아주 높은 곳에 이렇게 마가목 열매들이 달려있네요. 마가목은 역시 이곳산에도 많아요. 많고 바닥에도 마가목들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슬슬 마가목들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이곳은 많이 떨어졌어요. 이리 봄에 나무에 올라가서 엄나무 순을 따기 좋은 곳들이 이렇게 엄나무들이 많네요. 이 정도는 나무에 올라가서요 순을 똑똑 딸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돌배나무가 있네요. 돌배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커다란 돌배나무가 있고, 바닥에 뭐 떨어진 건 안 보이네요. 돌배는 안 보이는데, 돌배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슬의 나무들도 있고요. 지금 제가 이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돼요. 반대편은 아마 여기와는 자라는 나무들이 다릅니다. 이렇게 봅시다. 어디 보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은 병이네요. 진로병이고 오래되진 않았네요. 아, 깨졌고 코카콜라는 좀 됐어요. 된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laughs> 킨사이다 병도 있네요. 킨사이다 병도 이렇게 멀쩡하네요. 킨사이다 병은. 분비나무도 앞에 있고요. 야, 비처럼 내리네요. 이 상고대가 여기서도 녹으면서 비처럼 내리고, 이거 보실까요? 이게 왜 그랬을까요? 이게 아마 먹을 거 없는 노루나 고라니가 이렇게 이로 갉아서 먹는 겁니다. 이렇게 마가목 껍질을 벗겨서 먹었네요. 주로 보면은 마가목 껍질, 벌나무 껍질, 아니면은 다래나무 껍질 같은 거요. 이렇게 벗겨서 겨울에 그렇게 먹으면서 연명을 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사슬의 나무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거 뭐죠? 마가목, 붉은 마가목들도 많습니다. 전체가 다 마가목이네요. 마가목인데 특징이 나무가 다 높아요. 우리가 손으로 딸 수 없는 그러한 곳에 있는 마가목들입니다. 아, 비 내리는 것 같아요. 지금 소리가 들어보실래요? <laughs> 근데 상쾌합니다. 이 소리가. 지금 나무에 피어있던 상고대들이 이렇게 떨어지면서요. 예, 막 바닥에 떨어져요. <laughs> 많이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계속 녹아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가는 거예요. 느낌이 지금. 그렇고 이거 오래전에 사람들이 마가목을 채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매를 채취한다고 자른 겁니다. 자른 것들이, 야, 여기 진짜 많아요. 진짜 진짜 이거 보세요. 여기 옆에 아주 눈 돌리면 사방이 다 이렇게 잘라놓은 나무들이에요. 마가목 열매 잔다고. 아휴, 참 무지예요. 무지한 사람들이에요.
이곳의 마가목은 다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다 떨어졌고 추위가 오니까 맥을 못 치고 이렇게 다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많은데요, 마가목이? <laughs> 앞에 사슬의 나무 하얀 거랑 뒤쪽에 주목나무 보세요. 이쁘네요. 주목이 상당히 이쁘네. 아. 다람쥐 꼬리들 보세요. 아주 푸르르게 싱싱하네요. 싱싱한 다람쥐 꼬리들이 이렇게 여기선 잘 자라고 있네요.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이쁘네요. 참 그래요. 사시사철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항상 변함없이 예, 그 푸르름을 유지한 게 참 이쁜 것 같아요. 이 석송 종류들은. 아이고 이쁘다. <laughs> 이곳에도 잘린 나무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만병초가 있네요. 만병초가 있고 이 만병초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고사를 해버렸네요. 사실은 여기가 예전에는 만병초도 많고 천삼도 많았어요. 천삼도 많고 뭐 당귀랑 곰취 같은 건 뭐 수두룩하게 많았죠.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사라졌어요. 그게 다 어디 갔을까요? 이 만병초도 이제 간신히 몇 명만 유지하고 있으니 이렇게요. 그쵸? 예전에는 이쪽에 다람쥐꼬리, 만년석송 이게 상당히 많았어요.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조금씩 보이네요. 아이고, 능쟁이냉이네요. 한번 맛은 봐야죠. 아주 매워. 어우, 매워. 아, 내가 그래도 능쟁이냉이는 조금씩 있어요. 와, 가을 진짜 맵다. <coughs> 매운데요? 되게 확 맵고 많아요. 이거 보세요. 다람쥐꼬리, 이 아름다운 이끼들, 사슬의 나무들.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저기도 있네요. 진짜 많았었는데, 다람쥐 꼬리가 정말 많았었는데, 정말 많았었는데 잘 안 보여요. <laughs> 이 어린 거 보세요. 어린 만병초들 보세요. 아, 이쁘다. 그치요? 이뻐. 무수히 많이 떨어졌어요. 마가목 열매들이. 아, 진짜 많이 떨어졌다. 주로 낮은 습지에서 보이는 이 산꽃 고사리 삼이 여기서도 보이네요. 이 높은 고산에서 산꽃 고사리 삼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도 푸르러요. 아직도 푸르르고 추위에도 끄떡없네요. 이 녀석. <laughs> 참 이쁜 녀석입니다. 여기 바위들은요, 작은 바위들인데도 석이버섯들이 큰 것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 이야, 참 석이 큰 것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조금 전에도 먹어봤는데 엄청나게 매운 는쟁이냉이입니다. 산간나물이고요. 이렇게 이끼에 <laughs> 이렇게 자라나고, 이게 올 여름에 꽃을 피웠던 꽃대입니다. 꽃대고 여기도 이렇게 애기들은 있네요. 여기 고사리삼도 여기 또 보이네요. 고사리삼도 보이고 저 위에도 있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했네요. 는쟁이냉이들이. 지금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크다. 는쟁이냉이 크다. 이 정도는 먹을만 하겠는데요. 한번 또 먹어볼게요. 매워서 혼났는데 아까. 기침 나는데도 좋아요. 기침. 이 콜록콜록 기침 나잖아요. 자꾸 기침이 거기도 좋아요. 매워. 벌써 내년은 꽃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죠. 내년 봄에 올라오면서 꽃을 피울 겁니다. 이 녀석이. 매워. 이 높은 산에 는쟁이냉이들이 지금 이 날씨가 추워지면서 아주 아주 매운맛을 가득 가지고 있어요. 매우면서도 맛이 단맛이 나는데, 지금 이 는쟁이냉이들을 갖다가 제가 이 산갓을요 채취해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는쟁이냉이 삿갓 좀 채취해서 집에 가서 오늘 고기를 구워서 고기와 싸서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조금씩 채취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여기 많네요. 여기 정말 많은 는쟁이 냉이들이 여기 자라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전체가 다 는쟁이 냉이들입니다. 아, 엄청나요. 보이는 게 다 는쟁이 냉이에요. <laughs> 참. 아, 진짜 많다. 아, 는쟁이 냉이를 지금요 먹을 만큼 좀 제가 먹을 만큼 채취했어요. 오늘 저녁에 고기를 사다가요, 고기를 굽고 그 위에 는쟁이 냉이를 올리고 넘치 장아찌로 돌돌 말아서 썰어서 먹을 겁니다. 이 는쟁이 냉이 같은 경우에는 한 겨울에도 이렇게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눈이 많이 내리고 쌓이잖아요. 그래도 그 눈 속에서도 이렇게 푸르러요. 그리고 봄 같은 경우에는 눈이 녹으면 가장 먼저 이 푸르른 는쟁이 냉이가 올라오죠. 지금 는쟁이 냉이는 약성이 굉장히 강해요. 강하고 단맛이 나면서도 아주 톡 쏘면서 맵죠. 그래서 입 안하고 목구멍까지 다 얼얼하게 맵습니다. 그러니까 겨자를 먹는 것 같을 겁니다. 겨자를 우리가 찍어서 먹었을 때 그거랑 똑같습니다. 이 는쟁이 냉이 같은 경우는 기침이 자주 나오잖아요. 기침이 자주 나올 때 생으로 드셔도 기침이 바로 멈춥니다. 기침이 멈추고 지금 맛이 써요. 쓰면서 첫 맛은, 그리고 매워요. 맵고 씹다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단맛이 나죠. 끝에서. 근데 지금 씹는 데가 지금 굉장히 맵습니다. 맵고 이것도 몸을 갖다 따뜻하게 해주면서요. 우리 몸에 열을 갖다 나게끔 만들어주면서도, 그리고 또 항암력이 또 많습니다. 많으니까 이걸 가져가실 때 뿌리채 가져가지 마시고 가지만 똑똑 따가도요 충분해. 먹을 건 내가 이렇게 가지만 따세요. 가지만 따셔도 먹을 게 충분합니다. 이렇게 먹을 정도로 좀 했습니다. 먹을 정도로 했고요. 이걸 가져가서 오늘 맛있게 먹어볼 겁니다. 맛있게 먹어보고, 아직도 입안이 얼얼하네요. <laughs> 자, 이 자작나무 보세요. 얘는 왜 이렇게 꼬였을까요? 에휴, 참 엄청나게 꼬였어요. 진짜 많이 꼬였네요. 아, 녀석 참. 아, 하늘 이쁘다. 하늘이 정말 이뻐요.
이 작은 노루궁뎅이 보세요. 이거 노루궁뎅이가 완전히 녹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유, 온통 이거 보세요. 온통 아주 붉은 마가목이에요. 마가목들이 이렇게 어이 많이 떨어졌다. 아주 휴, 많다. 진짜 많죠? 이렇게 사람들이 다녔어요. 이미 사람들이 다 다닌 데고요. 그래도 길이 이것밖에 없어서 이렇게 가야 합니다. 가야 하고요. 사람 거의 똑같아요. 가는 길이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다녔어요. 이것도 많이 다녔고요. <laughs> 어디든지 안 다닌 곳은 없습니다. 아유, 바위들이 많이 무너졌어요.
벌나무입니다. 벌나무고요. 누군가들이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껍질 벗겨가지고 놓은 거 보세요. 엄청나게 큰 벌나무를 이렇게 껍질을 싹 벗겨갔습니다. 야, 이거 벌나무고요. 밑에도 이리 큰 벌나무를 갖다 잘라서, 야, 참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세요. 와, 야, 이렇게 큰 걸 갖다가, 진짜 이 사람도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이거 잘라서 여기다 다 숨겨놓고요. 벌나무 하나를 죽였어요. 완전히 죽여버렸네. 아휴, 참, 이 어린 벌나무들도 싹 잘라버리고, 이렇게 벌나무를 하나 올 여름에 잡았어요. 아, 예. 껍질 두꺼운 거 보세요. 아, 이 사람들. 옆에는 마가목입니다. 마가목이고요. 마가목이고, 이거 보세요. 이 마가목도 잘라서 껍질을 벗겨갔습니다. 이거 보세요. 진짜 이거 수십 년을 살았던 마가목을 갖다가 이 양심 없는 인간들이, 그리고 이 가지들이 이렇게 기왕 다 버리고 갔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 주변에는 이렇게 잘려서 막 껍질이 벗겨진 마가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껍질이 벗겨진 마가목들이 상당히 많고요. 이 역시도 전에부터 와서 했던 거고요. 전에부터 왔다 했던 거고 와서 진짜 저 반대편에 보세요. 이쪽에도 이게, 야, 이게 어떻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예? 돈 몇 푼에 이거 보세요. 마가목 그냥 가지들이 이렇게 있고 마가목 잘려서 이 오래된 마가목들을요, 껍질을 이렇게 싹 다 벗겨갔어요. 네? 이 껍질을 요만큼 겨우 이런 걸 쓰겠다고. 이거 보세요. 그냥 수십 년 된 나무입니다. 수십 년 된 나무고요. 올 여름에 이렇게 벗겨간 겁니다. 물이 잔뜩 올랐을 때 껍질이 잘 벗겨지길라 그때 이렇게들 벗겨가는 겁니다. <laughs> 참, 이거 보세요. 주변에. 네? 잘려서 나 동댕이 쳐진 이런 저 아래도 또 있었고, 와, 이거 진짜 저 밑에까지, 어우, 저쪽까지 해서 엄청나게 잡았네요. 결론은 간단해요. 우리가 차 드시는 분이 벌나무 껍질, 마가목 껍질, 엄나무 껍질을 안 사 드시면 돼요. 굳이 껍질 사 드실 필요 없어요. 껍질에 때도 많고 그런데 그거 뭐하러 먹어요? 그냥 가지를 드시든지 열매를 드시든지 하세요. 그래야 이런 귀중한 나무들이 사라지는 일이 없고 잘리는 일이 없어요. 아, 속상하다. 너무 심해요. 그냥 주변에, 아, 나쁜 인간들.
산을 내려왔습니다. 산을 다 내려왔고요. 조금만 가면 차 있는 데까지 옵니다. 이곳 산은 예전하고 완전히 다른데요. 그야말로 사람들도 많이 다녔고요. 그리고 일단은 온통 다 잘라놨어요. 마가목이고 벌나무고 너무 많이 잘라놨어요. 뭐 오늘은 뭐 본 거 없습니다. 그리고 그 잘라놓은 마가목줄이요. 줄기들이 아까워서 줄기를 좀 가져왔어요. 백숙도 끓여 먹고 물도 끓여 먹고 하려고 좀 가져왔습니다. 가을산을 한번 재미나게 이것저것 구경하고 다니고, 그리고 산간나물, 는쟁이 나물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맛있게 요리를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